안녕하세요. 과학쉽다입니다. 오늘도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로켓의 원리와 사용되는 연료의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한국형 발사체인 누리호에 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케이에스엘브이 투인 누리호의 개발 과정은 행운과 수많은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로 이루어졌습니다. 누리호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첫 번째 우주 발사체로 일 톤 이상의 인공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기술을 선보임으로써 한국이 우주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세계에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누리호는 두 번의 시도 끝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발사에 성공했지만 그 시작은 훨씬 전이었습니다. 한국형 로켓 개발의 시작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발사된 케이에스알 원입니다. 길이 육 점 칠 미터, 직경 영 점 사이 미터, 중량 천이백육십팔 킬로그램의 매우 작은 일 단 고체 로켓으로 제작된 케이에스알 원은 오존층 탐사를 위해 개발된 최초의 한국의 과학관측 로켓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 단 고체 로켓인 케이에스알 투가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길이 십일 점 일 미터, 직경 영 점 사이 미터, 무게 이천사십팔 킬로그램의 이 단으로 한 단계 발전한 형태의 로켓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역할은 케이에스알 원과 같이 제한적인 역할을 수행한 과학관측 위성이었다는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서 발사된 로켓들은 모두 고체 로켓으로 제작되었습니다.
T minus five, four, three, two, one.
하지만 안정적으로 위성을 궤도에 올리기 위해서는 정교한 비행이 가능한 액체 추진 로켓의 개발이 절실했습니다.
Booster ignition and liftoff of
따라서 액체 추진 로켓 개발이 진행되었고 이천삼 년 길이 십사 미터, 직경 일 미터, 무게 육천 킬로그램의 케이에스알 쓰리가 발사되었습니다. 앞선 로켓들과 달리 특별한 임무가 주어지지 않았지만 소형 위성 발사체 개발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매우 중요한 로켓이었습니다. 그 후 계속적인 기술 개발을 시도했지만 로켓 기술은 모든 국가에서 최고 기밀로 취급되고 있기 때문에 우주항공 관련 기초기술과 핵심 기술이 없어 새로운 로켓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때 한국의 하나의 행운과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삼 년간 외화 부족에 시달리던 소련에 십사 점 칠억 달러를 빌려줬는데 러시아가 모라토리엄을 선언함으로써 한국이 소련에 빌려준 돈을 상환할 수 없게 되자 돈 대신 무기로 상환하는 방법을 제안했고 한국이 수락하면서 천구백구십오 년 불곰사업이 시작된 것입니다. 불곰사업 당시 러시아에서 가져온 앙가라 엔진을 분해 재조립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한국은 러시아의 로켓 기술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물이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에 발사된 나로호입니다.
나로호는 길이 삼십삼 미터, 직경 이 점 구 미터, 무게 백사십 톤의 이 단 액체 로켓으로 설계되었으며 백 킬로그램급의 저궤도 인공위성을 발사할 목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불곰사업 당시 들여온 러시아의 로켓을 이용해 많은 기술 진전을 이뤘지만 자체 기술로 로켓을 발사하기에는 축적된 기술력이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나로호는 러시아와 공동 개발하는 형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일 단 로켓은 러시아, 이 단 로켓은 한국의 자체 기술로 만들어진 나로호는 세 번째 시도 끝에 성공했지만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나로호를 개발하기까지 계약 과정에서는 정부 관료들의 특정 사업자를 선정하라는 압박과 예산에 대한 협박으로, 개발 과정에서는 기술 격차에 의한 러시아의 무시와 굴욕적인 태도의 개발자들은 좌절했지만 한국형 발사체를 개발하겠다는 사명감으로 발사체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나로호 로켓 발사체 개발에 들러리였다는 냉소적인 평가를 받았지만 공동 개발을 통해 한국이 러시아의 로켓 기술을 흡수함으로써 자체 로켓 기술이 급격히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로호 발사 이후 로켓 기술과 노하우를 축적한 한국은 독자적인 기술로 로켓을 만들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이천십 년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즉 카리가 주축이 되어 본격적인 누리호 개발에 돌입하게 되죠. 특히 누리호의 핵심 엔진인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은 약 칠 년에 걸쳐 연구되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완성되었습니다. 이 엔진이 바로 누리호의 성능을 좌우하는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성능 시험을 통해 높은 기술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십오 톤급 엔진을 시험하기 위해 시험 발사체를 발사했습니다. 이 시험 발사는 엔진이 잘 작동하는지, 로켓의 구조와 시스템이 안정적인지 검증하는 중요한 과정이었어요. 이 경험을 통해 더욱 신뢰성 높은 누리호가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드디어 누리호의 첫 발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삼 단 산화제 탱크에 문제가 생겨 삼 단 엔진의 연소가 조기 종료되었습니다. 그 결과 목표 고도인 칠백 킬로미터에는 도달했지만 목표 속도였던 초속 칠 점 오 킬로미터에 도달하지 못해 궤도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이 첫 발사를 통해 중요한 데이터를 확보하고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었죠. 이후 한국은 더욱 완벽한 발사를 위해 누리호를 한층 더 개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마침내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궤도에 안착하게 됩니다.
총 중량 천오백 킬로그램의 성능 검증 위성과 위성모사체를 성공적으로 궤도에 진입시키면서 한국은 자국 기술로 실용 위성을 우주에 보낼 수 있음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이 순간은 한국 우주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성과로 기록될 것입니다. 누리호의 최신 근황은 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발사된 삼 차 발사입니다. 이 차 발사와 가장 큰 차이는 위성 총 중량이 오백사 킬로그램으로 줄어든 대신 탑재 위성이 차세대 소형 위성 한 기와 부탑재 위성 네 기로 여러 개의 위성으로 구성된 점입니다. 각각의 부위성들은 이십 초 간격으로 분리되었습니다. 누리호의 성공은 한국이 독자적인 우주 발사체 기술을 확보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위성을 쏘아 올리며 우주 탐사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죠. 앞으로 누리호는 다양한 우주 프로젝트에 활용되며 한국이 우주 강국으로 자리 잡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개발 과정과 그 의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누리호는 한국 과학기술의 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앞으로도 누리호와 한국 우주개발의 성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늦은 시간까지 연구에 매진하는 수많은 연구원들과 대학원생들의 노력에 박수와 존경을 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